정말.
3라운드였죠.
네.
3라운드에서 출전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이렇게 잘할 수 있는데, 왜 하필이면.
포인트가 없었고요. 예.
자, 그렇다면 이게 김재현 선수께 별 수 있었는데 말이죠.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또 그거를 위해서 또 이렇게 또 어떻게 보면은 뭐 무언의 또 이런 보여주는 것이 있지 않을까. 난 이렇게 잘 달릴 수 있다는 걸 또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네.
네.
본인의 클래스를 본인이 증명하는 선수가 또 김재현 선수이기 때문에 올 시즌 이 8개의 라운드 중 4개의 fastest lap을 끊을 정도로 가장 많은 fastest lap을 끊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가장 빠른 선수임을 본인이 직접 증명하기도 했었던 김재현 선수. 3라운드의 포인트가 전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선수 포인트 이제 3위로 올 시즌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코너 나옵니다. 마지막 코너 나옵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죠. 김재현 선수 8라운드 우승자입니다. 8라운드 우승자 김재현 선수가 먼저 체커기를 받습니다.
자, 그리고 김재현이 우승을 했고요. 그리고
이창욱 들어왔습니다. 이창욱 2위까지 들어왔고요.
2023년 챔피언입니다.
2023 SUPERRACE 슈퍼 6000 클래스 챔피언은 바로 지금 엑스레이싱 18번의 이찬준입니다.